인천 남동구의 남동타워입니다. 최고 높이 백이십이 미터로 서울 남산타워의 절반 정도 규모입니다. 지난 이천구 년 인천의 서울타워를 표방하며 문을 열었지만 지금은 운영을 중단했습니다. 사람들의 발길이 끊기면서 수익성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공단과 가깝다 보니 전망대에서 바라본 경치가 대부분 공장이었던 탓입니다.
전망대 역할은 솔직히 좀 의미가 크게 없었던 것 같고요. 공장지대라 그렇게 전망이 좋지는 않아요.
네.
야경은 좀 괜찮긴 한데.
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망대 대신 다른 활용 방안이 나옵니다. 남동구는 남동타워를 청년 미디어 타워로 활용할 방침입니다. 청년들이 미디어 관련 교육을 받고 직접 제작도 할 수 있는 창작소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. 하지만 이번 달로 예정됐던 개관이 유월로 미뤄지면서 현장은 어수선한 분위기입니다. 입구엔 폐자재가 쌓여 있고 내부는 보수공사가 한창입니다. 남동타워 전망을 홍보하던 안내판도 먼지에 뒤덮인 채 바닥에 놓여 있습니다.
사월이었는데 저희 공사 일정이나 이런 게 조금 길어져가지고 공사가 오월 중에 마무리되고요.
네.
유월 정도에 위탁하고 이런 절차가 좀 있어서 조금 늦어집니다. 두 달 정도 늦어질 것 같아요.
창작소 개관이 미뤄지면서 남동타워는 여전히 유휴시설로 남아있습니다. 남동타워 운영이 중단된 지 벌써 오 년여째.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는 남동타워가 청년뿐만 아니라 일반 주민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명소가 될지 주목됩니다. 경인방송 김상영입니다.